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노력의 천재 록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가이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 가이의 하위 호환이라 할 수 있는 록리는 나이가 적던 많던 누구에게든 존댓말을 쓰는 예의 바른 캐릭으로서 초창기에 엄청난 인기를 얻었지만 2부부터 나루토, 사스케 위주의 스토리로 흘러가며 그 둘의 개연성 없이 강해지는 스토리 흐름에 의해 존재감이 약해지고 그 후반부엔 가이의 엄청난 활약으로 그저 그런 캐릭으로 취급당한 안타까운 캐릭이며 후속작 보루토에서는 역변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아직도 록리를 사랑하는 팬은 많습니다. 록리 또한 가이와 같이 흙수저의 혈통과 가문의 도움 없이 스스로 노력하여 강해진 케이스로 많은 응원을 받는 캐릭이기도 합니다. 록리는 가이를 연상할 만큼 재능이 없었습니다. 주변 동기들에게 인술과 환술도 못하는 네가 닌자가 될 수 있냐고 무시당할 때도 될 수 있다면서 포기하지 않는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새끼들은 인술도 환술도 못하고 체술도 보통 이하인 네가 닌자 아카데미에 있는 것도 넌센스라며 너를 열혈 낙제생이라 부른다는 말로 록리를 상처 주었습니다. 하지만 록리는 매일 노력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쉬지 않고 노력했습니다. 가이는 아버지인 마이트 가이가 그의 노력을 부채질해 주었지만 록리는 그런 존재 없이 스스로 아카데미 시절부터 홀로 노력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하급 닌자가 되어 가이의 반에 배치되었을 때 목표를 두는데 인술과 환술을 쓰지 않더라도 훌륭한 닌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휴우가의 천재인 네지와의 싸움에도 항상 패배를 해왔지만 노력으로 천재를 넘고 말 거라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중간에 자신의 노력으로도 넘지 못할까 하는 의심은 했지만 훌륭한 스승인 가이가 그의 노력을 다시 잡아주어 훗날 록리는 훌륭한 체술을 가진 닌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록리는 처음 중급 닌자 시험장에서 하급 닌자로 변한 코테츠에게 얻어맞는 장면에서 첫 등장하였는데 알고 보니 눈에 띄게 되어 주변의 도전을 받는 것이 싫어 그저 맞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하급 닌자로 변신해 문지기 역할을 하던 코테츠와 사스케와의 발차기를 가볍게 막은 장면은 보통 캐릭이 아니란 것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지요. 아마도 사쿠라를 보며 얼굴을 붉히고 바로 저랑 사귀자고 죽을 때까지 당신을 지키겠다는 말을 한 것을 보면 사쿠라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한 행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사쿠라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사스케와의 대결에서 록리가 강자라는 것을 알게 된 계기가 되었는데 사스케는 당시 넘버원 루키였으며 하쿠와의 대결에서 한층 성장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스케를 간단히 제압했습니다. 그리고 사스케는 사륜안을 발동하였고 자신감이 가득 찬 사스케는 록리에게 덤볐지만 처참하게 깨졌습니다. 사륜안은 체술, 환술, 인술 모든 것을 간파하지만 체술만큼은 간파해서 눈으로 읽을 수 있어도 따라갈 몸이 되지 않으면 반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때 록리는 강한 자에겐 천재형과 노력형이 있다면서 우치하의 혈통과 사륜안을 가진 사스케를 보며 너가 천재형이라면 자신은 체술만을 갈고 닦은 노력파라면서 노력으로 천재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때 록리는 매우 노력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록리를 마음에 들어한 계기는 중급 닌자 시험 도중 나루토 일행이 오로치마루를 상대한 후 나루토와 사스케를 지키는 사쿠라에게 소리마을 닌자 3명이 접근할 때입니다. 이때 사쿠라는 2명을 지키기 위해 함정을 설치하지만 너무 어설펐고 너는 재능이 없어 노력이 필요해 라며 사쿠라를 위협할 때 록리가 나타나 구해주었고, 록리는 그들에게 당신들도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로 일침을 가했으며 당신이 핀치일 때면 언제나 달려올 것이며 죽을 때까지 당신을 지켜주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모습은 록리가 등장하는 장면 중 가장 멋있는 장면이 아닌가 합니다. 물론 3대1의 싸움이었고 사쿠라를 지키면서 싸우는 입장이라 안타깝게도 처참하게 패배하였지만 말이지요. 그리고 나루토의 독자와 시청자가 늘어난 계기, 가아라와의 전투가 빠질 수가 없는데요. 이때 가아라는 하급 닌자 중에 최종 보스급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중급 닌자 제2의 시험 두루마리 쟁탈전에서 가아라는 상처 하나 없이 시험이 개시한 지 1시간 37분 만에 돌파하는 유례없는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 칸쿠로 한 말에 의하면 모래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술자를 지키며 그 누구도 가아라에게는 상처를 낸 존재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역시나 록리가 강하다고는 하지만 가아라에게 매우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록리는 가이의 허락으로 무게추를 떼자 엄청난 속도로 가아라와 나루토를 보는 우리를 당황시켰습니다. 그리고 가아라에게 상처를 냈으며 우세를 점했고 팔문둔갑 중 5개의 문을 열어 가아라를 압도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가아라의 방어를 뚫지 못하고 패배하였습니다. 아쉽게 패배하였지만 이때까지 가아라를 이렇게까지 몰아붙인 사람은 없었으며 훗날에도 전투신 명장면을 뽑으라면 빠지지 않고 언급이 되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아라와의 대결 후 의료진에 의해 다시는 닌자를 할 수 없다는 말에 록리는 절망했습니다. 체술만으로 훌륭한 닌자가 되는 게 꿈인 록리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를 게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면서 그 다친 몸으로도 훈련을 했습니다. 그러다 가이와 중급 닌자 본선 경기를 구경하러 온 록리는 나루토가 네지를 이긴 사실을 듣고 충격을 받으면서도 미소를 짓고 나루토의 승리를 기뻐해 주었습니다. 노력으로 천재를 이긴 나루토를 보며 자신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게 아닐까요? 물론 나루토는 단순 노력형이 아닌 타고난 우즈마키 일족 특유의 차크라 양에 구미 차크라가 더해졌으며 4대 호카게 나미카제 미나토의 아들이고 추가로 육도선인 하고로모의 아들인 아수라의 전생자라는 사실은 훗날 알게 되었지만 말이지요. 아무튼 스승인 가이 못지않게 매우 훌륭한 인품을 타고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아라와 사스케와의 대결을 관전하면서 록리는 또 한 번 좌절하게 됩니다. 과거 본인이 쉽게 제압하던 사스케가 겨우 한 달 만에 자신이 몇 년간 얻은 고속 스피드를 얻은 것을 보며 자괴감에 빠진 것입니다. 과거 록리는 사스케에게 사륜안을 가져 자신의 스피드를 볼 수는 있지만 반응할 몸이 안 되면 상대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스케는 록리와 같은 스피드를 갖게 되었고 사륜안까지 있습니다. 이 사실은 록리를 또 한 번 뼈아프게 만듭니다. 록리의 시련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전설의 3닌자이며 의료계의 스페셜리스트 츠나데가 록리를 진료한 결과 닌자를 그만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수술을 하더라도 50% 확률이며 실패 시 죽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킹갓 가이님께서 수술이 실패 시 자신까지 죽어주겠다는 말을 듣고 용기를 얻어 목숨을 건 치료를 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츠나데에게 자신의 뜻을 전한 록리. 츠나데는 왜 그렇게 닌자로 있고 싶어하냐고 물었고, 록리는 체술밖에 못하는 자신이라도 훌륭한 닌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본인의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츠나데는 이 마을에는 믿음직한 아이들이 자라고 있다면서 매우 흐뭇해하면서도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사루토비 선생님, 당신은 훌륭한. 그리고 사스케가 나뭇잎 마을 탈주했을 때 탈환 작전에 들어가지 못해 아쉬워하면서도 자신이 짝사랑하는 사쿠라가 사스케만 바라보며 사스케를 데려와 달라며 징징대는 모습에도 분명 잘 될 거라며 엄지를 치켜세우는 멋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스케 탈환 작전에서 나루토와 키미마로와의 싸움 도중에 록리가 등장했습니다. 록리는 치료가 되자마자 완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동료들을 위해 참전했습니다. 그리고 나루토를 대신해 키미마로의 전투를 치루었습니다. 완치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리의 체술은 매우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상대가 나빴습니다. 키미마로는 너무 강했고 체술밖에 못 쓰면서 공격은 너무 직선적이라는 말까지 들었지요. 그런데 싸움 도중 록리는 약을 먹겠다며 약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약이라 생각한 그것은 바로 술이었습니다. 가이에 의하면 술을 딱 한 잔만 마셨을 뿐인데 록리를 제압하는데 네지와 같이 고생했다고 합니다. 즉 록리는 치권의 대가였던 것입니다. 록리가 술에 취하자 키미마로를 몰아붙였습니다. 그의 공격은 매우 변칙적이었으며 키미마로를 당황하게 하고 강한 일격도 먹였습니다. 하지만 키미마로 공격에 의해 술이 깼으며 다시 밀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당하기 전에 가아라가 구해주어 결국 무사했지만 록리는 이렇게 또다시 재능충 앞에서 무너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록리는 항상 자신보다 강한 상대를 만났지만 체술과 스피드로 몰아붙이다가도 태어나서부터 타고난 능력을 가진 상대에게 항상 졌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자신이 있는 스피드조차도 사스케가 한 달 만에 따라잡은 걸 보면 또다시 아무리 노력으로 발버둥쳐도 결국 타고난 운명을 바꾸지 못한다는 안타까운 교훈을 얻어갑니다.